네, 요번에 이제 지역을 추가할 수 있도록 어, 해볼 건데요. 지역을 추가할 때는 dialog가 표시되도록 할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아까 전에 여기 자, floating action button 누르면은 이런 dialog 표시를 하고 여기다가 입력하면 그 지역의 위도 경도를 얻을 거예요. 요거를 해볼 건데요. 일단 dialog에 표시될 레이아웃을 추가를 하겠습니다. 레이아웃을 하나 만들게요. Fragment add location이라고 만들게요. 그래서 똑같이 자, linear orientation vertical로 자, 적당한 패딩, 전체 패딩을 이십사 dp 주었고요. Text view wrap wrap 원하는 지역의 미세먼지 정보를 확인하세요. Edit text match wrap id city edit text 도시 입력 text view wrap wrap. 뭐 이제 얘를 뭐 이런 식으로 썼고요. 저는 뭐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얘를 써주고 뭐 text style을 뭐 이탈릭으로 뭐 이런 식으로 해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요거 글자 좀 키워보죠. 요거는 어, text appearance에 스타일 쪽에 뭐 medium, 네, 요 정도 해서 키워주고, 자, 요게 dialog의 표시가 될 겁니다. 어, 그 다음에 linear 저 전체 전체 높이는 wrap content로 해주죠. 요만하게 음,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자, dialog fragment를 만들게요. 자, 요거는 어, 패키지를 별도로 하나 만들었는데요. 패키지 common이라고 하나 만들었고요. 거기다가 자바 클래스를 추가를 합니다. Add location dialog fragment. 자, 요거는 dialog fragment support 버전에 있는 거를 상속을 받아서 만들면 되겠죠. 여기다가 잠시만요. 음, 자, 여기다가 추가를 어, 방금 전에 그 레이아웃을 붙일 거예요. 음, on create dialog. 자, 여기다가 <clears throat> view를 가지고 옵니다. 안드로이드의 view예요. 안드로이드의 view고 layout inflater from context get context로 얻을 수 있고요. <clears throat> Inflate r layout fragment 음, add location. 그다음에 부모 없고요. Root root에 붙이는 거 아니고, 자, 이렇게 어, 는이 없네요. 는. 자, 여기서 <clears throat> edit text를 추출을 합니다. 음, view에서 추출을 하죠. Find view by id r id ctedit 필드에 선언을 하고요. 요거는 edit text죠. 네. 이렇게 해놓고 음, alert dialog 만듭니다. Support 버전에 있는 걸로 만들게요. 점 builder builder new alert dialog builder context get context 전달하시고요. Builder set title 뭐 위치 추가 builder. 자, set view 여기서 가지고 온 view 이것을 지정을 하죠. 자, positive 버튼 확인. 일단 현재로서는 이제 null로 둘게요. 먼저 set negative 버튼도 어, 취소. 이거는 null로 두고 아직 구현을 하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어, builder 점 어, create 하면 alert dialog 만들어지고요.
자, 여기 <clears throat> 클릭을 하면 클릭을 하면 사실상 activity가 어 그것을 이제 클릭했다는 내용을 받아서 뭔가를 또 처리를 하고 어, 이 fragment에 이제 하나의 데이터를 더 추가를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데이터 자체가 지금 activity에 들고 있거든요. 여기에 추가를 해주고 갱신을 해줘야 되는 처리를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외부에서 음, 이런 이벤트, 클릭 이벤트를 알 수 있도록 listener를 만듭니다. 자, public interface, 자, onClick listener를 만들게요. 똑같은 이름이죠. 버튼에서 사용했던 거랑 똑같은 이름으로 만들었는데, 자, on OK clicked. 음. 자, 누르면 뭘 어떤 음, 도시 이름을 입력했는지를 전달해주는 listener예요. 그래서 이거를 만들고 on click listener. 자, 요거를 외부에서 연결할 수 있는 method 하나 만들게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어, factory method 하나 만들, 만들겠습니다. Static. 자, 왜냐하면 어, listener를 이 dialog 생성하면서 바로 전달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매개 변수가 필요하니까 location dialog fragment를 return 받는 new instance on click listener. 자, 번들 만들고요. 자, 이 fragment 생성을 합니다. 생성을 하고 fragment에 어, onClick listener 외부에서 전달한 걸 연결을 하고요. Argument, 사실 argument는 필요가 없, 없네요 지금. 그쵸? Argument에 뭘 담질 않고 있으니까 argument는 빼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 전에 이제 확인 버튼에 대한 처리를 마저 추가를 하면 new 어, 여기다가 사용자가 입력한 city name을 가지고 옵니다. 여기 있잖아요. 요거를 어, click listener에 전달하는 겁니다. 외부에 전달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지역명 가지고 어, 위도와 경도는 어떻게 얻느냐? 자, 그걸 하는 클래스를 하나 만들게요. util 패키지에다가 자바 클래스 하나 만들 건데 geo util이라고 이름을 줘서 만들겠습니다. 자, 지역명을 전달하면 위도 경도를 돌려주는 그런 기능을 만들 겁니다. Static 메, 어, method로 get location from name 이라는 이름으로 해서 어, context 하고 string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만들 건데요. 자, geocoder라는 게 있는데 안드로이드 기본 framework에서 제공을 합니다. 이게 그런 위도 경도와 주소 간의 변환을 해줍니다. 그래서 어, 얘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context가 필요해요. 그래서 context를 받은 거고요. 어, locale 정보가 필요한데 locale 점 get default 하면 현재 기기 정, 정보에 그 설정된 그 지역으로 세팅이 되고요. 어, 자, 얘가 돌려주는 데이터는 address라는 타입으로 돌려줘요. 그래서 결과를 받을 변수 미리 만들어 놓고, 자, 이 address를 이제 geocoder에서 얻으려면 get from location name 여기에다가 뭐 수원시 뭐 이런 지역명을 던져주면 돼요. 그리고 몇 개를 받을 거냐? 하나만 받을 겁니다. 저는 하나만, 여러 개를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리스트 형태로 돌려주는 거예요. 이게 하나만 받아도 리스트 형태로 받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게 exception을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try catch로 감싸줍니다. IO exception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음, 자, 이게 결과가 있으면 영보다 크면 있는 거거든요. 결과가 있으면 어, 더블. 자, 위도 위도를 자, 여기 하나만 넣을 거니까, 하나만 받을 거니까 영 번째죠, 무조건. 거기서 get latitude 하면은 위도를 얻을 수가 있고 경도도 마찬가지로 영 번째 get longitude 하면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게 지금 사실 비동기로 어, 동작을 합니다. 이 코드가요. 그래서 어, 이것을 외부에서 사용하려면 결과를 받을 listener를 또 하나 만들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listener를 인터페이스로 하나 만들게, 만들겠습니다. geo 그냥 util listener라는 이름으로 <clears throat> success 하면 위도 경도를 외부에 알려줄게요. 어, 실패. 실패하면 왜 실패했는지 메시지를 외부에 알려주고 <clears throat> 그거를 이제 이거를 사용할 때 어, geoutil listener 외부에서 전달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listener on success lat lng 하면 되겠고요. 에러가 났을 때는 음, listener on error, 자, e 점 get message 하면 에러 메시지. 자, 이렇게 클래스를 만들어 놨어요. 그러면은 요걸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더 추가를 하자면 어, 이게 exception은 나지 않았지만 결과가 없을 때가 있습니다. 아까 전에 어, 제가 서울시라고 하면은 결과가 없어요. 서울특별시는 결과가 있는데, 그래서 그런 경우는 일로 어, 들어올 거고 이것도 에러로 처리를 하죠. on error, 에러 메시지는 주소 결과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서 어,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ctivity로 가시고요. 자, onCreate, onCreate 마지막에다가 작성을 할 건데, 자, 이 버튼을 누르면 동작을 해야 돼요. 이 버튼이 지금 floating action button으로 여기 구현이 되어 있어요. 자, 여기 클릭하면 snackbar 코드가 있는데 이거는 일단 삭제를 하고요. 여기다가 어, 작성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쟤를 누르면 fragment를 띄우는 거죠. Add location dialog fragment. 요거를 띄울 건데 new instance 여기다가 click listener를 구현을 해서 띄우죠.
자, 다 하면 바로 show 해가지고 보여줄 거예요. 그래서 get support fragment manager, 자, 여긴 태그 아무거나 작성을 하면 됩니다. 태그는 지금 뭐 사용을 안 하니까요. 자, 그러면 여기서 사용자가 어, 도시 이름을 전달을 할 거고요. 그러면 geoutil 방금 만든 걸로 get location manager, 자, context 전달하고요. context는 main activity 점 this로 전달하고 city 이름은 좀 전에 여기서 받은 걸 전달하고 또 이게 완료됐을 때 이벤트 처리 listener 구현을 합니다. 그럼 성공을 했을 때 성공을 했을 때는 새로운 fragment를 추가해야 돼요. 자, 그런 method를 하나 만들 거예요. 일단 add new 음, fragment 라는 걸로 만들 거고 위도, 경도, 그리고 도시 이름까지 전달을 하는 형태로 만들고요. 어, 요게 자, 알, 자, Alt Enter 안 되네요. 자, 밖에다가 private void 저런 형태로 하나 만들게요. lat lng string city 이런 걸 하나 만들 거고, 자, city는 지금 여기 있는 city를 가지고 와야 되는데 이거 final로 어, 바꿔주면 빨간불이 없어집니다. <clears throat> 에러가 났을 때 에러가 났을 때는 토스트 하나 띄워줄게요. 토스트를 메시지를 에러 메시지를 바로 그냥 보여줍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를 작성하면 돼요. add new fragment. 그러니까 새로 어, 위도 경도를 얻었어요. 그러면은 fragment를 만들고 이 리스트에 추가를 해줘야겠죠. 자, fragment list 여기다가 추가를 합니다. add, 자, new pair pair. 첫 번째는 fine dust fragment 점 new instance죠. 여기서 lat, lng 그리고 string은 city 이렇게 해서 리스트에 추가를 하고요. 그리고 추가를 하면 pager에 알려줘야죠. pager 어댑터에. 그럼 view pager의 어댑터에게 notify dataset changed 해서 변경 사항을 알려줍니다. 자, 여기까지 잘 되는지 확인을 해보면 현재 위치는 지금 에뮬레이터라서 못 받고 있고, 눌러서 여기서 <clears throat> 아, 지금 이거 힌트인데 잘못되어 있네요. 그렇죠? 원래 힌트로 들어가야죠. 수원시 확인 하면 잘 들어오는 거 확인됐죠? 네, 나갔다가 들어오게 되면 없어요. 그러면은 자, 램을 사용해서 디비를 구축하면 되겠습니다.